내가 그래가지고 은혜가 되더라니까.
아멘.
아니, 고양이도 이 애완견도 하나님이 예배 드리고 찬양할 때 이 고양이도 사람들은 아멘하고 아멘은 못할 거 아니에요. 고양이나 애완견은. 그러니까 고개를 이런데 은혜가 돼요, 안 돼요?
네.
<laughs> 되잖아. 네? 자, 새해에는 이제 축복된 삶을 살려면 우리가 어떻게 설계를, 꿈을, 우리가 그림을 그려야 될까 하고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요. 무엇부터 우리가 그림을 그려야 될까? 그래서 새해 출발을 잘 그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칼바르트는 세상은 인간의 수고나 자연질서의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개입으로 새로운 역사가 그려진다는 거예요. 써진다는 거예요. 역사는 his story라고 그래다. 그의 이야기다. 누구의 이야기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이야기라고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인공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의 역사와 또한 하나님이 이 세상의 변화와 역사의 주인이신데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누구를 사용한다고요?
사람.
사람을 사용한다. 왕을 세우든 뭐 천황을 세우든, 천황제도가 어느 나라죠? 일본이잖아. 그 다음에 또 왕을 세우든, 왕은 누굴까? 영국이 왕제도잖아요. 엘리자베스 여왕. 그리고 또 수상제도가 있든 대통령 제도가 있든, 우리나라는 대통령 제도입니다. 일본은 수상제도예요. 영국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수상제도라고. 그리고 독일에도 이제 그 대통령 이런 제도란 말이죠. 그래서 누구를 세우든 지도자를 세우는 것은 누가 세우느냐? 하나님이 세운다.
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자다. 아, 이게 여러분이 예수님의 생명을 가졌다는 거 감사하지 않아요?
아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그 생명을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가슴속에, 우리의 머릿속에 집어넣으셨다 이 말이에요.
아멘.
정신도 집어넣고 영혼도 집어넣고, 영혼도 우리의 영혼을 집어넣으신 분이 하나님이잖아요.
아멘. 네.
예수님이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이란 말이죠. 창세기 2장 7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은 그 생명을 우리에게 바쳤단 말이에요. 하나님께 바치면과 동시에 우리에게 그 생명을 불어넣으신 거예요. 아멘.
네.
19세기 최고의 시인은 헨리 롱페로를 이제 꼽는데, 그는 매우 많은 불행을 겪은 사람. 뭐를 겪었다고요?
불행을.
불행을 많이 겪었다는 거예요.
그가 75세의 생애를 마치게 된 분인데 한 가지가 이제 궁금한 것이 하나 있어요. 많은 기자가 이렇게 묻는 거예요. 선생님, 최악의 환경에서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운 시를 쓸 수가 있습니까? 수많은 불행을 겪은 분이 어떻게 아름다운 그런 시를 지을 수가 있습니까? 쓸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해서 그렇게 아름다운 시를, 책을 낼 수가 있었습니까? 하고 물어봤어요. 그럴 때에 헨리 롱페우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기가 가장 아끼는 나무가 있다. 그러면서 정원에 한 나무를 지시하는데 보니까 너무너무 오래된 사과나무를 보라는 거예요. 뭐를 보라고 그랬다고요? 사과나무를 보라고 그랬는데 그 사과나무를 많은 기자들이 보고, 아, 저거는 그렇게 멋있는 사과나무가 아닌데 왜 저걸 보라고 하십니까? 그랬다. 그러니까 이 롱페우가 하는 얘기가 뭐라고 그랬냐면, 저 보잘것없는 이 오래된 사과나무가 겉으로 보기엔 죽어가는 것 같고 겉으로 보기엔 아름다운 모습의 사과나무는 아니지만은 저 사과나무에, 죽은 나무 같은 저 사과나무에 끝에서 새로운 가지가 나오는 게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세히 가서 이제 많은 기자들이 가서 보니까 죽어가는 나무 같은데 그 죽음의 끝 가지에 뭐가 나와 있어? 새로운 가지가 나와 있는 거예요. 뻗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열매 맺을 때 당신들이 이 사과나무를 와서 보시오 그런 거예요. 그런데 너무너무 기가 막힌 사실이, 사과나무가 열려가지고 그 열매를 아름답게 이제 열매를 맺는 이 사과나무를 보면서 가리키면서 기자들한테 다시 얘기하는 거예요. 저 사과나무가 죽었습니까? 하고 물어보. 아닙니다. 죽은 줄 알았는데 새로운 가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가지에서 싹이 나오고 잎이 나오고 거기에서 열매를 맺어 이 아름다운 사과를 우리 롱페루 시인님이 맛있게 먹고 저희에게도 맛있게 먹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이 사과나무가 바로 나의 인생의 스승입니다. 그랬다.
아멘.
감동적이지 않아요?
아멘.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가진 사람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것 같지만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생명은 나를 통해서 자라난다.
아멘.
그래서 믿음이 싹이 나오고 잎이 나오고 열매를 맺어서 수많은 사람을 주님께 인도한다는 거예요.
아멘.
야, 너무 감동적이지 않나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가지고 이 롱페로의 이 말이 너무너무 감동이 되고 은혜가 되고 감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정말 멋진 분이다. 이 바로 헨리 롱페로는 정말 시인 중에 거장이다. 제가 이렇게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최악의 환경에서도 아름다운 열매를 거둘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장발장도 그렇고, 그리고 주기철 목사님도 그렇고, 손양원 목사님도 그렇고, 손양원 목사님처럼 어떻게 생각하면 불행해 보이는 분도 없어요. 여러분, 자식을 다 죽었어. 먼저 아버지 먼저 다 죽었어요. 순교했잖아요. 다 죽었어요. 그리고 그 자식을 다 죽인 누구를? 빨갱이를, 공산군을 아들로 삼았어. 야, 이거 쉬운 거 아니잖아요. 얼마나 아팠겠어요. 얼마나 가슴이 미어졌겠어요. 사랑하는 자식이 먼저 죽는 모습을 봤을 때 그 부모의 심정이 어떻겠냐고요. 기가 막히죠. 근데 그 아픔을 딛고 예수님이 우리 손양원 목사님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생명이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손양원 목사님은 신앙의 꽃을 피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 그리고 이 헨리 롱페로 이 시인이 하는 말이, 우리 기자님들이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죽은 것 같지만 앞으로도 해마다 이 죽은 사과나무 같은 모습이지만은 해마다 아름다운 맛있는 열매를 나에게 선물로 줍니다.
아멘.
너무 멋있잖아요. 그 이후에 해마다 앙상한 가지에서 새 가지가 나오고 그 가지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그 열매를 내가 따먹고 나는 행복을 느낍니다. 생명이 있으면 늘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희망을 가지십시오.
아멘.
너무 멋지잖아요.
아멘.
그리고 이 헨리 롱페로가 또 시를 하나 그 기자들에게 선물로 이렇게 읊는 거예요. 뭐라고 그랬냐면, 슬픈 사람이여, 마음을 가라앉히고 한탄을 그만두라. 구름 위에는 언제나 태양이 빛나고 있다.
2017년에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으니 새로운 일을 우리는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목양타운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비전이 있습니다. 반드시 목양타운의 꿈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할렐루야. 뭐 남을 통해서가 아니에요.
아멘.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목양교회 목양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새로운 해에 새로운 일을 하려면 첫째는 따라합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말아라. 18절에 봅니다. 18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날은 지나갔고 이제 우리의 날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10분 전의 시간은 우리의 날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앞으로 우리가 1시간 뒤에 나타나는 그 새 날 2017년이 우리의 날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과거에 집착하는 것은 앞으로 나가는 일에 지장만 초래한다. 저항이 될 뿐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나왔음에도 광야에서 출애굽했음에도 언제나 애굽을 그리워했어요. 그러죠? 그러고 나서 누구를 원망했죠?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아주 돌로 때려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목사님을 때려 죽이려고 그랬다고 말이에요. 누가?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애굽으로 돌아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광야를 빙글빙글 돈 이유는 앞으로 가려는 생각이 아니라 과거에 집착되어 있었기 때문에 애굽을 그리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그렇죠, 그죠? 예.
네.
그래서 여러분 예화를 들자면 결혼하고 수십 년을 남편과 아내와 살면서 밤마다 초등학교 때 옛사랑을 생각한다면 그 가정 되겠어요?
안 돼요.
되겠냐고.
첫사랑.
첫사랑인 거 무엇이고 과거를 생각하면 되겠냐 이 말이에요. 그 가정이. 예? 여러분, 그리고 남편을 눈앞에 두고 아내를 눈앞에 두고 과거의 첫사랑을 결혼을 상상을 하면서 살고 있으면 그 가정이 제대로 되겠냐고요. 될 수가 없어요. 그러잖아요. 예? 그것을 뭐라고 하냐? 가장 어리석은 일이다. 그게 뭐냐? 동상이몽이라고 그래. 그걸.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신부가 우리가 되었어요. 이제 맞죠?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가 되었단 말이죠. 그런데 아직도 예수 믿기 이전의 일을 그리워하고 불교를 믿었던 것을 그리워하고.